그, 그 은행주 관련해서 좀, 음, 뭐 증권주랑 은행주 관련해서 얘기하는 부, 부, 그 얘기하신 분이 있는데, 저는 증권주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저는 증권주는 어쨌든 증권 거래에 의해서 수수료로 수익을 내는 기관이지 않습니까? 어디까지나 지극히 수익을 추구하고 어, 어떤 그 회사의 성장으로 인해서 같이 성장하는 것과는 약간 다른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물론 이제 증권업이 호황이 되면은 투자자도 당연히 이제 많은 돈이 몰리는 거니까 어, 같이 이제 거품 그 어떤 낙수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걸로 인해서 같이 주가가 상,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상승할 수는 있으나 이게 그거를 뒷받침해 주진 않을 것 같아요. 다른 어떤 그런 것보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증권회사는 수수료를 발생시켜서 그 수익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저는 에스에스아이도 어, 그 프로그램을 쓰고는 있지만 에스에스아이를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요. 예. 왜냐면은 이 목적 자체가 틀리거든요. 투, 투자자들과. 그래서 그런 부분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래요. 그 목적 자체가 틀린 기관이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회사들 어, 뭐 빈그룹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마산이라든지 어쨌든 본인들의 기업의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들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이윤을 추구하게끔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는 거고요. 그 투자를 하는 걸로 인해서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또 계속 또 돌아가고 또 그렇게 만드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자본주의의 기본 원리인데 이 증권회사는 그거와는 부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자본주의의 꽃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이윤을 만드는 그런 원동력은 약간 다른 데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증권주는 어, 투자하지 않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그 은행주 관련해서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 좀 드려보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은행 여러 굉장히 많거든요. 베트남에는. 뭐 사, 사콤뱅크, 뭐 어그리뱅크는 뭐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네요. 어그리뱅크, 사콤뱅크, 뭐 에이씨비, 뭐 군대은행, 엠엠비, 엠비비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되게 이런 것들 막 금시초문인 것부터 시작해서 뭐 비엣콤뱅크, 뭐 테콤뱅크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다가 또 한국계 은행들 가세했고. 근데 그거는 사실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한국 신한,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 신한 베트남은행, 신한은행과 아무 관계 없습니다. 단지 이름만 빌려줄 뿐이에요. 그냥 로컬 베트남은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신한은행이든 아마 어디죠? 어쨌든 우리하고 기업 중에 하나는 베트남에 있는 하나는 좀 약간 성격이 틀려, 틀려서 뭐 토종은행이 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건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어딘지는. 대신 신한은행은 확실히 로컬은행이에요. <laughs> 이름만 신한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은행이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은행이 많다라는 거, 베트남에. 은행이 많아서 망하는 은행도 많고 뭐 그런 그래요. 부실한 은행도 많고. 그래서 그 중에서는 이제 다른 거는 다 제끼고 몇 가지 특징적인 것만 얘기를 할게요. 제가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던 그 일단은 여러분 다 아시는 비엣콤뱅크입니다. 비엔코, 비엣콤뱅크는 어쨌든 가장 많은 영업점하고 그 자본력을 바탕으로 해서 그 공격적인 마케팅과 그리고 안정적인 이자 소득을 올리고 있어요. 어쨌든 그리고 몸집이 비대해서 이미 커져 있고 현재 상태도 은행에 대한 그런다 하지만 그 현재 상태도 이 베트남인들이 은행에 대한 불신을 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몸집과 이 정도의 규모를 유지했다는 것도 능력입니다. 그래서 비엣콤뱅크는 이후에 은행 이 기업들이 이제 발전하고 외투가 좀 몰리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과 동시에 내국인들이 이 은행을 더 신뢰하는 마음이 조금씩 생기고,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은행을 못 믿고 파산하면 어쩌나 해서 자기 집에 묻어뒀던 거, 이런 식으로 그런 어떤 변화가 베트남에도 찾아올 거라고 생각해요. 은행에 대한 신뢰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비엣콤뱅크는 장기적으로 아주 괜찮은 주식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어, 테콤뱅크. 테콤뱅크는 그 약간 제가 좀 관심이 좀 특별했어요. 왜냐면은 이 테콤뱅크는 제가 마산에 투자했던 요인 중에 또 하나였거든요. 이 마산그룹의 그 테콤뱅크 회장이 부회장인가요? 그 마산그룹의 부회장을 맡고 있었어요. 그렇게 겸직을 하고 있었던 건데, 이 한 언제였죠? 그때가? 그 아마 올해, 아, 작년 초쯤이었나요? 예. 작년 초쯤에 이 사임을 하고 마산그룹의 부회장직을, 그리고 비엣콤뱅크에, 에, 그 테콤뱅크에서 주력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교체됐는지는 보지 않았어요. 어쨌든 그렇게 뭐 테콤뱅크라는 든든한 은행에, 은행계, 자본계에 든든한 백을 이사진으로 갖고 있었다라는 거, 그게 참 의미가 저한테는 되게 깊었거든요. 그래서 테콤뱅크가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업 이 이미지가 좋고 그리고 규모도 크기 때문에 각종 그 큰 프로젝트들, 건설사들, 그 비논 프로젝트라든지 어, 뭐 떠낭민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곳에 어, 보증은행으로 보증을 섰어요. 그래서 그렇게 영향력이 좀 있고, 그리고 제가 볼 때 최근 단기간에서 비에, 비엣콤뱅크도 물론 컸, 그 전보다 커졌지만 테콤뱅크가 가장 이 두드러지게 이 성장을 한 은행 기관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저는 테콤뱅크도 주시를 하고 있고 비엣콤뱅크도 괜찮은 주식이다, 장기적으로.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대신 증권주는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게 저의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어, 하노이에 오니까 어, 또 되게 또 막 그 뭐랄까요? 매연, 매연도 반갑고, <laughs> 예, 오토바이 매연도 반갑고 오랜만에 오니까 또 그렇네요. 그리고 날씨도 그 따뜻하니 뭐 겨울도 겨울 같지 않고 진짜 확실히 동남아 날씨 같아요. 서울도 지금 뭐 미세먼지가 좀 많다, 많이 저도 있을 때 좀 느꼈거든요. 먼지가 좀 많고 좀 뭐랄까요? 매연은 사실 여기가 좀 더 심하죠. 오토바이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미세먼지도 미세먼지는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오히려 여기가 좀 덜할 때도 있고, 예, 어쨌든 <laughs> 동남아니까 뭐 하늘 파라, 파란 날도 좀, 좀 종종 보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오늘 오랜만에 베트남에서 베트남으로 돌아오고 여러분들에게 좀 방송을 좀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이크를 좀 했는데 목소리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저도 이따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음, 좀 여러 가지로 좀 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